어, 또 하나 좀 다뤄볼 만한 내용이 앞서도 잠깐 언급이 됐습니다만은 어, 취임 한 달 동안 검찰 인사권을 휘두르면서 정국을 주도하던 추미애가 요즘 좀 잠잠합니다.
네. 네.
그것은 윤석열과 싸움에서 제가 볼 때는 지모와 수, 전략에서 완전히 밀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보니까 추미애 장관도 이렇게 가다가는 내가 죽겠구나, 잘못하다가는. 그래서 꼬리를 싹 무릎을 탁 꿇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추미애 장관이 처음 나올 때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추미애 장관이 지금 양날의 검을 들고 나온다.
예.
이 날이 양쪽에 두 개 있는 걸 들고 나오는데 이걸 양날을 잘 쓰면은 이게 획 돌아가지고 타인의 목을 치지만 잘못 치다가는 그게 돌아가지고 자기 목까지 친다.
자기를 치는,
이게 양날의 검의 무서움인데 이게 지금 바로 양날의 검을 치고 친 거예요 지금.
음. 예. 음.
왜 그러냐면 한번 보십시오. 엄밀히 따지면 일 차, 이 차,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통령이 그거는 청와대하고 플러스 각본은 청와대고 그 다음에 주연이 저 네.
예, 그렇죠. 음.
추미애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일 차난, 이 차난, 아니 일 차난, 이 차난까지 그렇게 무자비하게 하는 그런 인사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예, 예.
그것도 오 개월밖에 안 된 정규 인사도 아닌 인사에 말이죠.
뭐, 그럼요.
정, 아무리 정치 인사라 해도 일 차난만 하면 되는 거지 이 차난까지 해가지고 그 다음
이 차 학살까지 해갖고 그냥 싸그리 날려.
싸그리 수사, 거의 보면 전부 수사팀들 완전 제거했어요.
예.
완전 제거를 했는데 수사방해치고 아니고 수사를 없애버린 거예요. 완전히.
말이죠.
그러나 윤석열은 차이점, 뚝심입니다.
예.
뚝심이고 지모, 예, 지모가 있고 그 다음에 배짱이 있고 음.
지모가 있어요.
그가 갖고 있는 신념체계 그거 하나가 참 중요합니다. 법과 원칙에 따라서 국민을 보고 간다. 그래.
그러니까 사람한테 충성하지 않고 국민과 헌법 가치에 충성한다.
예. 사람에게 충성하자. 아, 그렇죠.
근데 추미애는 사람한테 충성해버린 거야.
저건 사람한테 충성해.
문재인한테 충성하니라고 그냥 막 칼을 휘둘렀어.
어, 그래가지고 혹시, 혹시 또 서울시장 후보로 또 지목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설도 있었잖아요. 음.
대권 꿈까지 지금 개꿈이지만 용꿈도 꾸고 <laughs> 있다는 거예요.
어, 개꿈. <laughs> 네.
그러니까 그냥 이번에 한번 싹 이 비벼가지고 눈도장을 확실히 찍겠다고 했는데 자기 눈을 찔러버린 거예요.
아주 자기 이렇게 양날의 검이 쳤는데 또 뭐가 있느냐. 윤석열을 갖다가 졸지에 지지율, 대통령 대선 지지율 이 위로 등극을 시킨 장본인 중에서도 추미애가 들어갑니다. 역할한 게.
일 등, 일 등 공신입니다. 일 등 공신.
근데 진짜 일등공신은 문재인 대통령이에요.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laughs> 그런데,
그래서 내가, 내가 생각할 때 자칫 잘못하다가 문재인 대통령이 후임자가 되나? <laughs> 이런 생각까지 들 때가 있었어요.
예, 뭐, 무슨 일이든 간에 이기려면 정치도 마찬가지고 명분이 중요하거든요.
네. 아이, 그렇죠. 네.
대의명분이라는 게 뚜렷해야 하는데, 추미애는 사람한테 충성한 거고, 윤석열은 명분상 본인은 법과 원칙에 충, 충실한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이길 수밖에 없고, 그것이 국민의 지지로 나타난 게 이번 이 대권 지지율 이 돌풍이에요.
예, 이 위. 지금 저 여권에서는 말이죠. 아이, 그 한 사람 저 이낙연이는 삼십 퍼센트고 저 저기는 십, 십 점 팔 퍼센트니까 그 차이가 뭐 산술 평균으로 한 이십 차이가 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천만에요.
아, 이번에 처음 등장해갖고
아니, 자기 의사하고 관계없이 검찰총장 <laughs> 순환받는 사람이 그냥, 그냥 툭 나왔는데 바로 이게 차이점이 뭐냐면 십 퍼센트하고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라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마의 벽이 십 퍼센트 넘으면 똑같다는 거 아닙니까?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만 넘으면 똑같습니다. 예, 언제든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일 등한 무소불위한 소위 지지율을 가졌던 한 보십시오. 고건, 반기문, 이회창
삼십, 사십 해서도 어느 날 뚝 떨어져 버렸어요.
뚝 떨어져가지고 저기 이십으로 내려가 버리고 십으로 내려가 버리고.
금방 깃발 내려버렸잖아요.
예, 그럼요. 그러면 자진사퇴하고 음. 이런 사례가 있듯이 정말 이러다가 말이죠. 본인이, 본인이 정말 정치의 뜻은 전혀 없지만 국민들이 밀어서 운명적으로 시대 정-, 정신에 따라서 혹시 문재인 대통령 후임자가 되지 않을까 하는 <laughs> 그런 생각도 가끔 이렇게 스칩니다.
음. 저도 마찬가지예요. 뭐 그분이 지금 정치에 지읒자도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걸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만, 그러나 내년, 내년, 어, 그러니까 이십일 년 팔월까지 칠월 이십오일인가 임명을 받았어요.
예. 아, 아, 그렇죠. 저, 전혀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죠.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내년, 어, 팔월 전에 이제 임기가 끝나니까 그 다음에 오월에 대선은 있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이십사일입니다. 예.
그러니까 시간은 충분해요.
예.
만약에 맘만 먹으면은.
예. 예.
아, 마크롱, 마크롱은 국회의원 하나 혼자, 혼자 나와갖고 대선에서 휩쓸어 버렸잖아.
아, 아니, 지금은 저, 그 윤석열은 국민 지지를 받고 있는데 무슨 뭐, 뭐, 당이,
그러니까요. 추미애가 국민 지지도 못 받는 추미애가 달라들었다가 이번에 그냥 완전히 큰 코를 다쳤다니까요.
아, 처음에 올 때 그 어깨 재고 오는 거 보셨죠? 예?
맞아요.
아니, 그리고 하나 웃기는 거 하나 얘기해 줄까요? 아니, 세상에 살다 살다 보니 저도, 어? 참, 아니, 그, 저 언론학 박사시고, 저도 이제 신문대학원 나와, 나왔지만, 서울대학교, 서울대학교에서 내가 신문대학원 나왔지만, 세상에 대변인들이 그렇게 그 언론학 하는 사람들은 많지, 많지 않습니까?
어, 아, 뭐 석사 하셨잖아요. 신문대학원 나오셨잖아요. 예, 예.
각 주요 부처들의 대변인실이 대변인실에 또 파견 분점 분실이 또 있는, 난 대변인 분실이 있다는 말 평생 처음 들었어요. 이번에 보니까 검찰 고검에다가 분실 생 만드는 거 아십니까?
추미애가 정치인에다가 가만히 보니까 기사가 검찰 기사만 나오, 사실은 원래가 검찰에서 수사를 하기 때문에 검찰, 법무부는 사실은 행정부서니까 나올 일이 없어요.
아, 이건 예? 아, 당연히 검찰이 나오죠. 아, 그럼요. 그, 아, 그럼요.
그런데 자기는 안 나오고, 어, 검찰에다, 검찰 기사만 나오니까 왜 법무부 기사는 없냐? 그 대검, 어, 고검에다가 기자실 분실을 만들어라, 대변인실을. 아니, 자기들은 법무부에서 탈검찰화 한다는 게 제일 첫 번째 방침 아닙니까? 그런데 탈검찰화 한다는 사람들이 검찰에다가 대변인실을 가서 만들고 거기 가서 이제 또 어떻게 하는지 염탐꾼을 보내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어, 검찰 거기다가 딱 심어놓고 너희들 다 돌아다니면서 기자들하고 만나고 정보 수집해갖고 염탐해서 올려, 그겁니다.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안기부 대공분실. 안기부 대공, 대공분실을 지금 만드는 거예요.
참, 어때?
옛날식으로 얘기하면은, 아니 세상에 법무부 장관, 아, 대변인의 그 장관 무슨 사무실 하나 조금 그, 어, 어, 없는데, 아, 법무부 장관의 대변인의 대변인실 분실을, 예, 그것도 서울 고검 안에다 사무실에다 놔둔다.
아, 청와대도 무슨 대변인 분실 만드는 데가 없는데 법무부가 만든다는 거예요.
세상에 나중에 희극치고 엄청난 희극이 될 거예요.
아니, 법무부는 과천에 있고, 아, 대검 서초동에 있는데 거기에 거리가 무슨 얼마나 돼.
과천에 있고. 그
지금은 다, 어?
아니, 거리고 뭐고.
에스엔에스로 뭐 <laughs> 인터넷 시대에 무슨 대변인이 필요해.
아니 지금 저기 저 밑에 다 있잖아요. 저기 예?
음.
그 세종시에 다 있지 않습니까? 또 있는 데도 있잖아요.
예.
그런데 대변인실에
그 법무부는 지금 저, 요 서초, 저, 아니, 과천에 있어요, 과연.
예, 예, 서초동 있고, 아니, 그 과천에 있고 서초동에 있는데, 아니 그 대변인실을 대변인실을 저 뭐야 분실을 대변인실 분실을 만든다. 저는 대변인실 분실을 딱 보니까, 아, 이 친구가 저 뭐야 이 추미애가 혹시 옛날 지가 안기부장으로 생각하고 또는 옛날 안기부장이나 뭐 중앙정보부로 생각하고 중앙정보부 분실을 만드는 격으로 해가지고, 아, 내 대변인 분실을 하나 만들어라, 이렇게 한 건가?
예.
이분은 의식구조가 이게 뭔가 잘못돼 있다.
잘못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잘못.
예.
그리고 또 하나 착각한 게 이번 인사로 이렇게 싹 쥐면은 검찰을 자기가 장악할 걸로 생각했어요.
예.
그런데 검사들이 누구하고 한솥밥을 오래 먹었습니까? 아, 추미애는 금방 갈 사람이고 윤석열 총장하고는 평생을 지금 한솥밥을 먹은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 열세 명 기소할 때 이십구 일 날 이성윤 하나만 반대한 거 아니에요.
예. 그, 그, 그렇죠.
자기가 임명했던 공공수사부장, 배용원, 대검차장, 예,
그 배 누굽니까? 예. 어, 배용원이가 어, 기소해야 된다 했다는 사람 아닙니까? 이제 그 나중에.
자기가 임명한 사람인데도 그게 검사를 너무 모르는 거예요.
예. 그리고 검찰이란 거는 검사 선서도 하고 그들은 특수한 그 소위 헌법이 보장하는 중앙수사기관이고 또 그들은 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럼, 예,
준사법기관에다가 이 중앙수사기관의 가장 특, 특징이 뭐냐면 독립성, 권력으로부터의 독립, 정치적 중립, 그 다음에 수사의 완전한 독립성, 이걸로 생명을 삼고 있는 그 조직체인데, 그리고 그들은 순열성이 있습니다.
예, 어, 그럼요.
검사 동일체 원칙, 그 순열주의가 있는데 여기에 순열이 아닌 자별이 명령한다고 그게 되겠습니까?
예, <laughs> 맞아. 그리고,
그것도 합리적인 명령을 해야지.
어,
난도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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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그렇게 머리 없이 말이죠. 자기 딴에는 머리 쓴다고 손 못 쓰게 한다고 이 연휴 기간 중 바로 전날 했겠지만 연휴에 가서는 국민들이 삼삼하고 모여가지고 어이 그게 뭐야?
음,
이 차, 이 차 학살이 뭐야? 하고 얘기하다 보면 그게 말이죠. 이런 겁니다. 이게 일 차 하다가 죽여놓고 그것도 모자라서 밑에까지 싹 죽였습니다. 이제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 나올 거 아니냐고.
그렇죠.
그렇게 되면 결국 뭐냐? 자살골을 넣은 거예요.
설 밥상에다 자살골을 딱 올려놓은 겁니다.
올려놓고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을 거꾸로 물먹인 격이죠.
그렇게 된 결과죠.
그렇게 알아야 되는데 또 문재인 대통령은 또 칭찬했을지도 모르죠. 사실은 문 대통령을 물먹인 사람은 바로 추미애입니다.
예.
네.
그런데 어제 윤석열 총장 이제 그 이번에 학살당한 검사들 다 지방으로 전출되잖아요.
예. 예, 예.
거기서 아주 제대로 얘기를 했더구만. 속마음을 한 것 같아.
제대로 했죠. 그럼요.
추미애는 그 사람도 전출식도 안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미안해서 그런지 어쩐지 뭐 시간 없다는 핑계로.
미안한 게 아니고, 미안한 거 그 눈 시선, 그 광채를 견뎌낼 수가 없죠. 너 두고 봐. 너 여기 몇, 얼마 동안 있을 거야 하는 그 <laughs> 눈빛이 그 얼마나 셌을 겁니까? 그 검사들의 그 눈 증오에 참, 예, 그런 눈빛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은 아주 할 말 다 했대.
할 말 다 했죠. 소신껏 해라.
예, 그거예요. 소신껏 알아.
수사를 소신껏 해라. 지금 어. 여태까지 한 것처럼 소신껏 해라. 그거 말하면 신경 쓰지 마. 그건 그 뒤에 뭐냐면요.
예.
이런 가로가 있어요. 내가 다 책임져 하는 이런 뚝심이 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딱 뭐냐. 그리고 난 날 바로 그냥 대권 지지율 이 위 하고 딱 올라왔다. 검사들이 딱 보면서 허허허 했을 거 아닙니까?
다 그랬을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예.
<laughs>
그게 어? 법과 원칙을 지켜나가야 한다. 저항이 따르지만 그것을 뚫고 나가는 것이 검사 숙명이다.
그럼요. 저항을 뚫고 나가라. 예, 아, 그렇죠.
딱 아주 멋지게 이야기 한마디 했더라고요.
아, 그럼요.
그러니 검사들이 얼마나 힘이 났겠어요.
그, 그럼요. 네.
그런데 추미애 와갖고 인사권을 어찌고 한다고 크게 따라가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 수를 볼 때 말이죠. 이 수를 보면 고수하고 하수가 있지 않습니까?
하수에 하수.
딱 보니까 윤석열은 고수고 추미애가 하수더라고요. 네. 중수 정도도 안 돼, 보니까. 이번에 한 걸 보니까, 야, 이게, 이게 법무부 장관의 한 그런 dynamics가 이건가 싶을 정도로 말이죠.
맞아요. 음.
그리고 전체 피해가 영, 하, 왜 이런 법무부 장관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자기를 갖다가 이렇게 자충수를 둘까, 문 대통령은.
음.
그 상당히 그 이 용인, 그러니까 용인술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사람을 보, 못 보는 거예요. 예.
근데 대통령은 용인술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또 추미애가 지금 제코가 석자예요. 어제도 제가 뭐 우리 방송에서 얘기를 했습니다만 하나는 본인도 지금 수원지검, 중, 서울중앙지검에 다 고발이 돼가지고 수사에 착수했어요.
그렇죠. 네네. 네. 네.
수원지검에는 저 수사방해, 권한, 직권남용, 또 중앙지검에는 저 아니요 저거 저 어, 울산 사건, 울산 사건.
수사방해, 직권남용, 예, 예. 아들. 예. 아니, 중앙, 아, 울산 사건. 그 다음에 동부, 동부지검.
그리고 아들은 동부지검. 제코가 석자예요.
예.
그런데다가 지금 알려지기는 그 경북여고로 나왔습니다.
네.
뭐 명문이죠.
아, 경,
거기에서 지금 제명 처분을 해버렸다는 소문이 그냥 쫙 퍼져 있어요.
경북여고, 경북여고는 김옥숙 여사를 필두로 해서 아주 진짜 기라성 같은 경북, 거기 명문 중에 명문, 예, 경북여고 학, 졸업한 사람들을 내가 몇몇을 아는데 그분들은 그 의식구조가 프라이드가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명, 명문으로 아주 그 자존심이 강한 학교입니다.
어, 대단합니다. 예. 음.
그런데 거기서
뭐 동창회에서 제명했다는 소문이 지금 쫙.
동창에서 공, 공식 제명은 아니고 성명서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다 돌려 읽는다는 거예요, 지금.
예.
거기 보니까 무서운 선고예요. 무슨 무서운 선고를 내리는 것 같다고. 징벌적 선고. 어?
그러니까 동창회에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제명한 것 같지는 않고 자발적으로 해가지고 자기들 단톡방에 올리고 자기들 그 모임에 다 올려가지고 예, 사발통문 돌려서 이런 사람은 우리 아니다.
어. 어, 않고 그냥 자발적으로. 어. 사발통문 다 하고. 예. 동문 아니다.
어? 그렇게 그냥 제명을 사실상 해버린 거예요.
그 사실상 해버린 거죠.
예.
그러니까 추미애의 환희는 장관 임명된 날 첫날 뿐이고 그 다음 날 과정은 자기가 뭐 추다르크는 고사하고 이거는 추다르크도 아니고 정말 추미애밖에 안 됐어요.
음, 예. 네.
지금 이 한 행위가 보니까 검찰 학살하고 한 행위는 그래가지고 지금 나가는 것은 추미애가 지금 자기가 어떻게 하면 살까, 명예롭게 어떻게 회복할까가 지금 그에게 중요한 것이지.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자기가 피박을 지금 쓰게 생겼으니까 이러다가는 서울시장 카니와 지금 조기 낙마론까지도 지금 벌써부터 나오고 있거든요.
아, 완전히 나오고 있죠.
오래 못 간다.
네. 네.
검찰 내에서도.
지금 그건요, 검찰 내에서도 그렇지만 그게 또 뭐가 있냐면 민주당 내에서도 말이죠.
음. 저 사람 때문에 지금 다 망했다.
추미애 때문에, 추미애 때문에 이게, 이게 추락했다.
예. 예.
추락의 원인을 또 추미애로 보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검찰 갈등이 이렇게 해가지고 가만히 있는 그 검찰 좀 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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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고 말이야.
그래서,
내리 칼 가지고 양날 치다가 그냥, 어?
음.
직칼에 그냥 민주당까지 그냥 꽉 쳐가지고 급추락 삼십사 퍼센트죠.
예.
완전히 바닥을 쳐버렸다. 이게 지금 난리입니다. 검찰에서.
그러면 오래 못 갑니다.
못 가죠. 네.
정치권에서는 자기 목숨 살아야 하는데 정치인들은 자기 배지가 중요하지 추미애가 무슨 관심이 있어요.
네네. 그리고, 그리고요. 그리고 더더욱이, 더더욱이 민주당이 이제 공천 심사하잖아요.
자기 쪽도 아니잖아요. 친문도 아닌데. 예.
공천 딱 끝나놓으면 그날부터 곡소리 납니다. 이제.
맞아요?
이제 삼십 몇 프로가 딱 이 급추락해가지고 삼십오 퍼센트 이하가 딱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 공천 안 된 사람들이 가만히 있어요.
음.
멱살 딱 잡죠. 멱살 딱 잡죠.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모습이 국민들한테 딱 보일 때 겉봐라, 겉봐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그래서 그런지 추미애가 어제 그 검찰 개혁 방안인가 뭐 공수처 그거 어?
진중권. 에, 에.
권력기관 개혁 방안 발표하고 기자들하고 잠시 일문일답이 있었는데 음.
예.
그동안 지금 청와대라든가 모든 사람이 윤석열이가 정치하고 있다, 정치검찰이라고 했는데 기자들이 물어봤더라고요. 검찰 수사가 정치적 의도가 있다 이런 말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잘못 알려졌다 하고 꼬리를 싹 내려버렸더라고. 전에 어?
예.
윤석열 총장이 네 명을 거역했다. 이 분위기하고는 전혀 다르더라고.
어.
또 하나는 <laughs> 윤석열 총장 지지율이 이 위로 나왔습니까? 나왔습니다. 추미애 장관은 얼마나 나올 것 같습니까? 아, 그건 답변이 부적절합니다. 하고로 <laughs> 딱 입을 딱.
그, 마, 그, 그리고 또 한마디 더 했을 거 아닙니까? 그게 마의 십 퍼센트를 넘어버렸습니다. 황교안 때보다 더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래, 이랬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검찰 개혁도 아, 뭐, 어, 윤석열 총장이 예방 왔을 때 거기에 동참하겠다고 저하고 약속했습니다 하면서 완전히 모드가 바뀌어버렸어요.
예.
강경 모드에서 완전히 그냥 순한 양으로 변했더라고요.
추미애 장관의 진짜 히트 어록은 딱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뭘까요?
음.
내 명을, 내 명을, 명령도 아니야.
거역했다.
내 명을 거역했다. 이거는 딱 바꾸면 루이 십육 세로 한번 바꿔보십시오. 짐의 명령을 거역했도다.
네.
그러니까 딱 검사 한 사람 있죠. 김웅 검사가 딱 나서가지고 뭐라고 친조하십니까? 그리고 사표 확 집어던지면서 나는 이 아름다운 국민들이 검찰을 갖다가 향해서 환호하고 박수칠 때 나갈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게 생각한다 하면서 그 얼마나 멋있는 말입니까?
아, 봉건적.
봉건적 명예는 거역하라.
예.
딱 하고 나가는 말씀.
도장을 그냥 꽝 찍어놓고 간 거예요.
그건 뭐냐면 부당한 명령에는 저항하라 이 얘기입니다. 이게.
예. 그 정의도 대검 검찰과장도 가짜 검찰개혁 거부한다.
아, 정의도 네. 거부한다. 이제 확실하게 가짜 검찰개혁 그거 아무리 해봐야 그건 가짜야. 안 받아들여. 이거 이거 아닙니까?
음.
현직 현직 그 부장검사가 김오수 법무부 <laughs> 차관에게, 그 검사 출신입니다. 김오수 검사장 출신이거든요.
예.
거기다 직격탄을 들이받았죠.
들이받아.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 검사 사회에서는 이거는 가장 치명적인 얘기입니다.
아, 예. 지금 이 기세로 보면 금방 추미애한테 들이받게 생겼어요.
네. 네.
검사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추미애가 꼬리를 싹 내린 거예요.
예.
아, 이러다가 안 되겠다. 어, 이런 때는 딱 무릎을 꿇는 게 낫겠다 해갖고 어제 <laughs> 분위기가 명을 거역했다 해서 어, 정치적 의도 이런 것은 잘못 알려진 것입니다. <laughs>
윤석열은 누가 얘기하더라도 윤석열 총장은 비정치적입니다. 정치하고는 관련 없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그 길을 향해서, 아, 옛날에 그 십사 년도에도 그, 그 국정원 그 댓글 사건 할 때도 그 상급자한테 법과 원칙대로 저는 수사하겠습니다.
그랬죠.
이래가다가 잘렸지 않습니까?
네, 네.
명령 안 듣는다고. 그래가지고 여수, 여, 뭐, 어디, 여, 여, 저기 뭐죠?
여주.
여주지청장으로 한직으로 가고 또 고검 어디 검사로 가서 수사도 못하는 그런 데로 돌아가서 돌면서 그래도 묵묵하게 인고의 세월을 보낸 사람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고검으로, 고, 고검검사.
그 사람. 음. 그 사람도 그때 바로 국회에서 청문회 불려나갔을 때 그때 그랬지 않습니까? 저는 사람 보고 충성 안 합니다. 그때 한 얘기입니다. 그게.
예, 맞아요.
십사 년도 한 얘기고.
예, 예.
법과 원칙에 따라서 국민 눈높이에서 저는 수사할 뿐입니다.
아, 그때 멋졌죠.
아, 멋졌죠. 그 바로 그 지금 바로 그거하고 지금 그때 얘기하고 똑같잖아요. 지금 윤석열 얘기는 똑같아요. 변화가 하나도 없어요, 그게.
거기에 추미애를 더 아주 어렵게 만든 게 정경심이에요.
예.
그게 알려지면서.
아, 네.
아까도 <laughs> 말씀하셨지만은, 어, 자기 목표는 강남 빌딩.
예. 강남의 빌딩 하나.
강남 빌딩 살라니까 그렇게 그냥 위험 투자를 하고 막 이렇게 사수를 쓴 거 아닙니까?
그게 민정수석 그 재임 중이라고 하잖아요.
그, 그거죠.
그리고 저 전화 그 또 이 조국 그 전 민정수석은 전화를 해가지고 오천만 원 아들한, 아, 그게, 아, 어때 이랬다는데 그, 그 외에 전화 내용들 다 많이 가지고 있다는, 예.
오천만 원 아들한테 상속어 떼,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갖고 있죠. 그것이 이제 알려진 거죠.
그래. 예.
어제 공판을 하다 보니까 그 일부가 흘러나온 거예요.
조금 알려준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전임 법무장관이나 후임 법무장관이나 이게 도낀 객긴이라고 하죠, 우리가. 어?
도낀 객긴이죠. 예, 예.
예, 이런 상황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추미애는 끝난 거예요.
예. 끝났습니다.
정말 이 그거 그건 그렇고 이렇게 상처를 검찰에 주고 국민들에게 이 상처를 이렇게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민주당 어떡하려고 저럽니까?
그러니까요. 뭐 민주당 걱정할 것은 아니고 정말 우리 국민들 걱정을 해야죠.
나, 예. 그렇죠. 국민 걱정이죠. 그게 어떡하려고 저러는 거지. 뭘 모른다 이거죠.
네.
그래도 모르고 있다. 그런데 지금 뜻 있는 사람들은 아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만한 정권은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 오만한 정권을 심판하는 것은 표밖에 우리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표로 준엄하게 심판을 해야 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